이게 미국의 수학 교재들, 이제 교과서들, Pre-Calculus, Algebra 2, 미국 수학 경시 교재, 미적분학, AP Calculus, Calculus 교재를 집필하고 있는 심현성입니다. AP Calculus 버전하고 일반 Calculus 버전으로 나뉩니다. AP Calculus라고 하는 거는 고등학생들이 대학교에서 배울 미적분학을 미리 선행하는 과정이고요. 또 이제 1년에 5월 달마다 시험이 있습니다. 그 시험을 대비한 교재가 AP Calculus고요. 자, 이게 미국에서는요, 미리 AP Calculus 시험을 고등학생이 시험을 따서 대학을 가게 되면 일부 대학에서는 그만큼 학점을 좀 빼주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대학생들이 배워야 될 미적분을 고등학생들이 미리 공부하는 게 AP Calculus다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첫 집필을 2007년도에 시작을 했습니다. 수많은 교재를 찾고 편집을 해봤는데 이 교재들의 특징이 있더라고요. 다 똑같더라고요. 특히 이제 calculus에 대해서 이게 왜 이렇게 되는지 이런 이유에 대한 것들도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2년 동안 집필을 해서 2009년도에 처음으로 책을 집필하게 됐고요. 이번에 7번째 개정판이 나오게 됐습니다. 학생들에게 좀 맞는 교재를 만들고 싶었거든요. 미적분이라고 하는 과목이 아마 공부를 해본 학생들은 아실 거예요. 굉장히 기계적으로 공부를 하셨을 거예요. 수학은 역사가 굉장히 중요하고 만들어진 배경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프라고 하는 거 있죠. 교과서에서 그렸던 거는 굉장히 쉬운 것만 그렸던 거예요. 대부분 그래프들은요, 우리가 그리기가 어렵습니다. 예측을 해야 되죠. 독일의 수학자 라이프니츠가 이런 제안을 하죠. 자, 이 점에서의 tangent line slope 하고요. 이 점에서의 tangent line slope, 이 점에서의 tangent line slope를 보니까 이 slope가 positive, negative, positive, 즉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가 될 때 이 그래프의 모양이 증가하고 있죠. 감소하고 있고요. 증가하고 있습니다. 접선의 기울기를 안다는 게 굉장히 중요한 이론이 되는데 문제가 발생합니다. 이 접선의 기울기는 알겠는데 라인이라고 하는 거는요, 최소 2포인트가 있어야 정의가 되는 겁니다. 이게 가능하지가 않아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 학생들에게 설명된 교재가 없었습니다. 지금까지. 이거를 확대 해석하게 쓴 게 제 교재 특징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거를 이 한 점을 자세하게 설명해 보면요, 이게 사실은 세 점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함수값이 있고 오른쪽에 있는 게 우극한, 이게 좌극한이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던 이 접선의 기울기라고 하는 게 잘 보면요, 함수하고 우극한의 기울기하고 그 다음 이렇게 함수하고 좌극한의 기울기, 사실은 빨간색과 파란색 두 개의 라인이 우리는 지금까지 한 개의 라인으로 느껴졌던 겁니다. 그게 우리가 지금까지 알고 있던 접선의 기울기였던 거죠. 이 파란색은 함수와 우극한의 기울기였고 빨간색 선은 함수와 좌극한의 기울기였는데, 즉 기울기 차이가 거의 없다 보니까 우리는 그냥 한 점으로 느껴졌던 겁니다.
사실 이거를 미분 가능이라고 얘기하거든요. 근데 굉장히 아쉬웠던 게 학생들이 이렇게 해야 좀 이해가 갔던 건데 이게 이렇게 안 돼 있고 그냥 정의 나오고 이럴 때 미분 가능이다. 대부분 교재들이 이렇게 설명이 돼 있더라고요. 심지어는 미국 교재들 보니까 이렇게 뾰족한 점, cusp point에서는 미분이 불가능하다. 이게 한국 책도 마찬가지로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미분이 불가능한 이유를 설명을 해야 되거든요. 설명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그동안 보지 못했던 이 점을 확대해서 해석을 해봐야 됩니다. 불가능했던 이유가 뭘까요? 함수하고 좌극한의 기울기하고 함수하고 우극한의 기울기가 다르게 나오죠. 그럼 이 점에서 우리가 접선은 두 개로 보이는 거죠. 한 개로 해석이 안 되기 때문에 미분 불가능하게 됐던 겁니다. 이런 식으로 좀 다른 책에 설명하지 않은 부분들을 조금 더 디테일하게 풀어서 설명했다는 특징이 있기 때문에 학생들이 이해하기는 굉장히 편한 교재가 아닐까 이렇게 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한국에 있는 책들은 어떻게 보면 문제를 풀기 위한 중심으로 돼 있었고, 미국에 있는 교재들이 그래도 원리 중심으로 설명을 좀 많이 했었는데, 미국의 교재들이 설명이 자세한 반면에 너무 산만합니다. 디테일한 설명 자체가 없었던 거죠. 그러니까 학생들이 미국 교재를 봐도 그렇고 한국 교재들을 봐도 그렇고 어떻게 보면은 미국 교재가 설명이 더 자세함에도 불구하고 구체적인 이유나 증명이 빠진 게 너무 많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모든 걸 다 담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이 책을 좀 만들게 된 계기가 조금 더 이 세상에서 가장 디테일하고 설명이 쉬운 미적분학 교재를 만들자고 생각을 하고 집필을 하게 되었습니다. 중학생이 된다면 이거를 많이 봤을 겁니다. 기울기에 관련된 거죠. 이거는 x 차이분의 y 차이, 얘는 분수입니다. 얘는 거의 0에 가까운 거리입니다. x 차이가 거의 없고 x 차이가 y 차이가 거의 없고 엄밀하게 말해서 우리가 분수라고 말할 수가 없는 겁니다. 미국에서 공부하는 학생들이 질문을 좀 많이 했었는데 얘가 분수가 아닌데 어떻게 분수처럼 작동이 되죠? 예를 들어서 이런 겁니다. 얘를 어떻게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 분수가 아니지 않습니까? 이런 것도 있었고요. 또는 이거를요 꼭 분수처럼 이렇게 핸들링을 합니다. 이렇게 곱해서 얘가 약분이 된다라고 또 많이 배우거든요. 이런 거에 대한 질문을 너무 많이 받았습니다. 이게 왜 이렇게 작동이 되는지, 즉 분수가 아닌 이 dx분의 dy라고 하는 기호가 어떻게 해서 분수처럼 작동이 되는지 증명을 이제 며칠 밤을 새서 저도 아이디어가 떠올라서 증명을 하고 나서 여러 대학 교수님들한테 다 보내봤죠. 이거를 타당한지 증명이 제대로 된 건지 좀 검토를 해달라고 이제 메일을 보내는데, 그때 그 교수님들이 아, 이거를 반드시 교재에 놓아야 된다. 이거 증명이 맞다. 이거는 당신이 아무래도 최초로 시도한 사람 같다. 그래서 이 내용이 우리도 그냥 넘어갔던 부분이다. 우리가 당신 책을 좀 우리 교재를 쓰고 싶다. 두 번째는 다른 책에 없는 설명들, 디테일한 설명들이 많다 보니까 주교재하고 같이 공부할 수 있는 교재로 좀 선택을 하신 것 같습니다. 원리 중심으로 어떻게 풀어서 증명하면서 공부할지, 공부를 해야 될지 조금 더 학생들에게 좀 강조하고 싶으시니까 제 책을 더 선택하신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이런 얘기 한번 해볼까요? 우리 어린 시절의 기억을 잠깐 떠올려 보시죠. 보통 6살 때 기억이 4년 정도 가면 거의 제로가 된다고 합니다. 우리 엄마가 어느 날 크리스마스 때 바나나 한 개 사줬다. 그거 4년 지나면 기억 못해요. 근데 예를 들어서 너무나 해피하게 너무나 갖고 싶었던 선물을 받았다? 그거는 기억을 오래 하겠죠. 우리가 이런 거를 보면요, 엄마가 바나나 사줬다? 그래프는 이렇게 돼요. 어느 순간 제로가 돼버리겠죠. 하지만 너무나 해피한 기억, 너무나 즐거웠던 기억, 이런 거는 굉장히 오래 가겠죠. 이런 걸 가지고요, 우리가 소설책 내용도 다시 쓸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그 운명과 분노라고 하는 오바마 대통령이 추천했던 소설이 있습니다. 근데 남자 주인공, 여자 주인공이 나오는데 여자 주인공의 어려서 환경이 굉장히 좋지가 않습니다. 아버지한테 학대를 받고 그 다음 뭐가 됐죠? 가난했고 그랬던 여자인데, 결론은 뭐냐면 이 소설이 재밌는 이유가 이 여자 주인공은요, 어려서부터 안 좋았던 그 뒤끝이 끝까지 가는 경우입니다. 안 좋았던 기억이 빨리 없어지지 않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수학적으로 가정을 할 수가 있죠. 이 여자의 환경을 4개로 바꿔보겠습니다. 가난하지만 사랑받은 여자, 부자였는데 학대받은 여자, 부자이면서 사랑받은 여자, 가난하면서 학대받은 여자. 이 작가는 이 네 가지 가정 중에 이 여자를 가난하면서 학대받은 여자로 가정을 하고 갔죠. 그러다 보니까 그래프를 그려보면 이런 모양이 나오지가 않습니다. 이런 모양으로 나오죠. 그럼 이거를 어떻게 하느냐. 오늘 지금 무슨 일이 일어났다. 그 기억은 100%일 겁니다. 4년 지났다? 그러면 50%만 기억을 한다고 해봅시다. 근데 만약에 10년 지나도 40 정도. 우리가 유리함수라고 하는 이 식에다가 이런 데이터를 넣어서 그래프를 그려보고 예측을 해보면 되겠죠. 근데 이 여자가 굉장히 부자이면서 사랑받은 여자라면요, 이 0이 될 확률이 높아요. 우리가 이런 가정을 할 수 있죠. 너무 부자예요. 맨날 사랑받았고 그냥 웬만한 선물 받고 뭐 자동차대 선물 받고 이런 거 기억도 못할 수도 있어요. 우리가 이게 상황에 따라서 이 수식의 변화를 줄 수가 있죠. 이걸 가지고 그래프를 그래서 우리가 예측을 하다 보면 소설의 내용도 그래프 모양을 예측함에 따라서 이렇게 바꾸고 내 가정대로 좀 다시 쓸 수 있고 이런 좀 근거를 만들 수도 있거든요. 꼭 이게 이공대에서만 쓰는 게 아니라 문학적인 개념과 사회적인 개념에서도 굉장히 많이 쓸 수가 있습니다. 교재가 이제 이것만 있는 게 아니라 제가 미국의 수학 경시 교재도 계속 집필을 해오고 있고요. 이 미적분학뿐만 아니라 이 전 단계 과정이죠. Calculus나 Algebra 2 교재도 계속 집필을 해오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계속 출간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교재를 계속 업그레이드를 해 나갈 예정입니다. 제 평생 해야 될 일이 아닐까. 문장으로 쓰면 길어지죠. 수학은 압축 언어입니다. 우리 주변에서 일어나는 이런 모든 일들을 수학으로 압축적으로 짧고 간결하고 아주 클리어하게 증명하고 표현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친구가 아닌가. 굉장히 얘를 활용할 수 있는 방향으로 많이 가야 되죠. 우리 사회의 모든 현상들은요, 수학으로서 표현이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학을 활용해서 좀 더 아름답고 더 클리어한 글을 쓰는 연습도 많이 해봐야 됩니다. 공부를 열심히 하되 문제풀이 위주로 하는 게 아니라 원리를 알고 어떻게 활용할지 공부를 많이 해야 우리 사회에서도 굉장히 많이 쓸 수 있겠죠. 그동안 역사적인 이야기도 우리가 수학으로 표현하는 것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수학과 같이 접목을 해서 더 아름다운 글을 쓸 수 있도록 활용이 되어야 되지 않나, 이렇게 좀 생각이 됩니다.